지난주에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신분과 그 신분으로 공동체를 살아가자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먼저 지난주에는 세 가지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율법주의에서는 이제 탈피해야 한다. 그리고 새로운 정체성을 확신을 가져라. 이 새로운 정체성으로 공동체 안에서 하나가 되어라. 그러므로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우리의 정체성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드러나기를 소망합시다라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방금 읽었습니다마는 4장 1절부터 7절까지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절 말씀에 바울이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유업을 이을 상속자는 모든 재산의 주인이지만은 그 상속자가 아주 어릴 때에는 종이나 조금도 다를 것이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정해 놓은 그때 올 때까지는 보호자와 또 관리인의 지배 아래서 지도를 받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이와 같이 우리도 어릴 때에는 세상의 유치한 교훈 아래에서 종노릇을 하였습니다. 4절에 그러나 기한이 차고 때가 찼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를 보내주셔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또한 율법의 아래에서 지배를 받게 하다가 우리를 결국 율법에서 구원해 내시고 건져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자녀의 자격을 얻게 하셨습니다. 6절 말씀에 그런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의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7절 말씀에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이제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자녀이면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상속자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바울이 오늘 본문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신앙의 정체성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굉장히 중요하게 결정합니다. 사람은 자신을요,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삶의 태도와 행동이 달라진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사람이요, 자기를 노예라고 이해하고 노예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늘 두려움 속에 살고 남을 나의 주인이라고 자꾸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하다, 이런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격지심을 갖게 마련입니다. 그렇지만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아들이라고 확신하는 사람은 담대하게 아버지의 그 권세를 누릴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마셔야 합니다. 바울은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더 이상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러한 복음의 핵심을 다시 붙잡으라 하면서 권면을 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은 신분이 변화가 되었고, 그리고 신분이 변화된 우리에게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가 되고, 그리고 상속자의 권리라고 하는 세 가지 소주제를 통해서 복음의 영광을 선포합니다. 그럼 첫 번째 1절에서 3절에 율법 아래 있는 자의 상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상태는 바로 어린 아이와 같은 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율법 아래에 있던 우리의 옛 상태를 1절에서 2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 2절에 보면은 상속자이긴 상속자인데 실제로는 무엇과 다름이 없다? 종과 다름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의 모든 것을 물려받을 예정자입니다. 미성숙한 동안에는 이 예정자가 관리인과 청지기의 지시를 받으며 제한된 삶을 살고 지도를 받지요. 이것이 율법이에요. 만약에 모르겠어요. 우리 예은이한테 예를 들면 지금 당장 1억을 줘보세요. 1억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절대 감당을 못해요. 매일같이 뭐 마라탕 먹고 뭐 불닭볶음면 먹는다고 해도 그 1억 갖고 돈 못 써요. 관리를 못해요. 돈을 잃어버린다거나 나 돈 있다 자랑하다가 뺏긴다거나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되었지만은 우리는 상속의 예정자들이에요. 상속받을 자들입니다. 그러나 미성숙했기 때문에 관리인과 청지기의 관리를 받으며 제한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은 율법 아래에 있던 그 이스라엘의 상태, 그리고 복음을 알기 전에 우리의 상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지만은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 우리는 율법의 지배 아래 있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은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해요? 폭로하고 드러냅니다. 그리고 우리를 가급적이면 이 율법을 통해서 자꾸 나쁜 길로 가지 말도록 보호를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동시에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율법 아래 있는 그 상태, 두 번째 3절에 보면요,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매여 있기 때문에 자유롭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초등학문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율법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 행위 중심의 종교적인 그 틀, 자력으로 의로워지는, 인간 스스로 의로워지려고 하는 인간의 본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지 못하고 잘해야 사랑받는다, 내가 잘해야 복을 받는다, 내가 규칙을 지켜야 인정을 받는다, 이런 종이 주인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내가 종으로서 이렇게 잘 해야만이 주인이 나를 사랑해 주겠지, 복을 주겠지, 이런 마음으로 늘 살았습니다. 이것이 어떤 모습인가 하면은 복음을 믿기 전에 이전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4절과 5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신 목적, 예수님을 보내신 목적이 뭐냐? 바로 우리를 아들로 삼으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요, 때가 참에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다라고 합니다. 때가 참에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완전히 완성되는 결정적인 순간을 의미합니다. 역사적인 준비가 갖추어지고 또 문화적인 준비가 갖추어진 때, 영적으로 준비가 완전히 갖추어진 때, 이때에 하나님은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아들은, 예수는 바로 여자의 후손으로 났고 율법 아래 났습니다. 즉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났고 율법 아래 났지만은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서 오시고 또 완전한 신으로 이 땅에 오시고 우리가 있던 자리까지 낮은 곳까지 내려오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율법을 완전히 이루시고 율법의 저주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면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은요, 단순히 죄사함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를 종의 자리에서 아들의 자리로 옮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기에서 속량이 뭐냐? 속량. 이것은 값을 지불하고 노예를 자유롭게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스스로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값으로 속량 지불하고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자유인으로 죄로부터 자유함을 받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를 누구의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신 목적, 우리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시 부활하여 승리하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함을 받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복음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6절과 7절 말씀에 하나님의 그 영을 보내신 목적이 뭐냐? 왜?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6절은 보면요, 성령께서는 우리의 신분을 확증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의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셨다라고 6절 말씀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령은요, 단순한 능력이나 감정이 아닙니다. 아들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라는 무슨 뜻이냐? 아바라는 것은 어린 아이가요, 아버지를 친밀하게 부르는 말을 합니다. 만약에 우리 하영이하고 하린이가 이제 말하면은 아빠한테 아버님 이러면 거리감이 있어요, 없어요? 좀 있죠, 그죠? 근데 아빠 이래야 친밀감이 있잖아요. 제가 하영이를 놀린다고 엄마, 엄마 그러면 안 줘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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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래. 그 얼마나 우리 양호복 집사님이 하린이가 아빠, 아빠, 아빠 얼마나 이 마음이 기쁠까요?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아바 아버지, 하나님 아바 아버지 좀 친밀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우리 안에 내주하고 보내주셨습니다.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더욱더 친밀함, 또 내가 하나님의 자녀의 확신하는 담대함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7절 말씀에 성령을 보내신 목적은 종이 아니라 아들로서, 그리고 상속자로서 바울은 결론적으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상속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영적이며 법적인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집을 누릴 권리가 있는 상속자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광, 은혜, 약속, 미래가 모두 우리의 것이라는 사실을 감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적인 주제는 뭐냐? 복음의 정체성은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이다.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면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좀 살아라 하는 것이에요. 너희가 어디에 있든지 길을 걸어가든지 직장생활 하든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제발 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라. 이것이 복음을 가지고 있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1절에서 7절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분명한 정체성을 선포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종이 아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바라고 부를 수 있다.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더욱 친밀한 감이 있어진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어받을 하나님의 상속자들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종의 마음을 버려라는 것이에요. 종처럼 살지 말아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라. 당당하게 살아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누릴 권세를 가지고 살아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으로 살지 말아라. 담대함으로 살아라. 의무가 아니라 사랑으로, 억지가 아니라 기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섬기면서 당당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들의 신분을 깊이 누리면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사십시오. 정말 기죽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가 왜 기가 죽어요?
그 누구 어느 가수 노래가 있죠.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우리는 이상하게 세상 앞에 가면은 작아져요. 예배당 안에서 우리가 예배할 때에는 당당하고 힘찬 삶을 사는데 나가기만 하면은 자기 스스로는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는 당당해요. 하나님 자녀로서 당당함은 보다는 내가 누구한테 기 안 죽으려고 당당한 거하고는 달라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함을 살아야 되지 여러분 스스로의 당당함을 가지고 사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 당당함을 가지고 있으면요, 좀 큰 어려움이나 고난이 닥쳐오면은 금방 나는 왜 작아지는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막 사람이 이상하게 변해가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이런 당당함이 있으면 다 넘어설 수 있어요. 비록 내가 10분 뒤에 쫄딱 망하는 그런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쫄딱 망해도 이것은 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일어설 수 있는, 더 크게 일어설 수 있는 발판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뭐 경매 넘어가요? 그래, 경매 와라. 나는 경매를 이길 수 있다. 꼭 경매에 내가 안 넘어간다고 이기는 것이 아니에요. 경매 와도 내가 그걸 넘어설 수 있는 것이, 그것이 내가 이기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더 큰 것으로 준비를 하기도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내 집이 날아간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요즘 기도를 하면서요, 또 드라마를 보면서 사람들이 기부를 하는 거, 하나님, 나는 왜 저게 안 됩니까? 나는 왜 저 사람들처럼 저렇게 못합니까? 나도 좀 줘보십시오. 막 떼짱을 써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세요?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저 사람은 100억을 해도 너는 1,000원을 해도 똑같은 거다. 왜? 그 사람은 100억 가지고 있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건 1,000원밖에 안 되거든요.
백분율로 따지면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요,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자녀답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최고의 축복을 누리십시오. 최대의 축복을 누리십시오. 그리고 최대의 작품을 남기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 자녀로서 삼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복된 은혜의 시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요 초등학문 아래에서 지도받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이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 자녀답게 신분을 가지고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